아이고, 일하러 갈 시간이네. 날 건드린 대가는 치르셔야지.
여기 모래바람에 정신 못 차리는 애송이가 있네.
이 정도야 뭐. 발산하라!
황
Inspire!
숨 쉴 틈도 없을걸? 여기 모래바람에 정신 못 차리는 애송이가 있네.
어이, 쉽게 힘든데. 이! Inspire! 하마탕! 마이더스 미라클, 얼, 리치아, 베레, 내 이름 똑똑히 기억해.
계속 줘. 조금만 더 힘내봐. 이 정도야 뭐.
얼, 태양과 대지의 힘을 빌어 이곳에 생명의 숨결을!
조금만 더 힘내봐.
야호! 여기 모래바람에 정신 못 차리는 애송이가 있네.
이 정도야 뭐.
두 배로 갚아줄 건데 자신 있어?
자진
여기 모래바람에 정신 못 차리는 애송이가 있네.
마이너스. 이 정도야 뭐.
이!
계속 줘.
태양과 대지의 힘을 빌어
네가 원하는 것을 충분한 대가만 주지.
Inspire! 여기 모래바람에 정신 못 차리는 애송이가 있네.
남의 것을 탐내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어. 계속 줘.
태양과 대지의 힘을 빌어 Inspire!
다들 봐.
황금의 광채에 눈물지어다!
다들 봐. 재물이 있는 곳엔 마음도 재물이 있는 곳엔 남의 것을 탐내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어?
마이더스 발산하라! 황금의 숨 마음도 따르는 법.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어이, 조금만 더 힘내봐.
계속 줘.
너무 쉬운데? 뭐, 돈은 잘 받아간다.